이름없는 전당포 7화. 일곱번째 물건. 제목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 어떤 책? 어서 오세요. 어? 이망 씨랑 두리 씨?
수고하십니다, 에르제 씨.
고생하네. 메르헨은 어디 갔나 봐? 안 보이네.
사장님은 갑자기 사야 할 책이 있다면서 서점에 가셨어요.
벨 씨도 안 보이시는데.
아, 벨량은 심심하다면서 사장님이랑 같이 나갔어요.
그렇군요.
아, 저기 어제 일은 정말 미안했어. 내 마력을 버텨주는 무기는 너무 <laughs> 오랜만이어서 그만. <laughs>
정말 그때는 죽는 줄 알았다고요. 한 번 스윙으로 그런 폭발을 일으키다니. 사장님의 전화가 아니었다면 바로 잿더미가 됐을 거라고요.
아, 그러니까 미안하다니까.
고작 미안하다는 말로 저의 기분을
이 누님이 죽여주는 흑맥주와 훈제 요리를 대접해줄게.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망 누님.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나저나 일은 할만해?
말도 마세요. 요즘 만화 게임에 나오는 물건이 실제로 있는 줄 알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완전 고생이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걸 찾으시나요?
악마의 열매라거나 참백도라거나 트라이포스라거나 인피니티 스톤이라거나, 아, 심지어 헌터헌터 완결권까지 찾는 손님도 있었다니까요.
어, <laughs> 마지막 건 손 시게 넘었네.
그쵸? 진짜 그럴 때마다 피곤하다니까요.
<laughs> 아, 그래도 잘 적응한 것 같아서 다행이네.
그나저나 이망 씨랑 두리 씨는 어떤 용무로 오신 건가요? 사러 오신 건가요? 아니면 팔러 오신 건가요?
사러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어떤 물건을 찾으시나요?
책을 하나 사려고 합니다.
책이요?
네, 저희 도련님께서 독서하는 것을 좋아하시거든요.
도련님이요?
아, 내 남동생을 말하는 거야?
응? 이망 씨 남동생이 있었군요.
그렇지. 엄청 귀여운 녀석이라고. 뭐, 거의 방 안에 박혀 있어서 좀 걱정되긴 하지만 말이야.
2주에 한 번 거실에 나오시는 편이고 2달에 한 번 외출을 하시죠.
<laughs> 정말 귀엽지 않아?
죄송한데 어느 부분이 귀여운 건지 모르겠어요.
아, 필요 이상으로 쑥스러움이 많다는 거잖아. 그 부분이 귀여운 거지. 나랑 밥 먹는 것도 쑥스러워해서 늘 자기 방에서만 밥을 먹거나 대화도 오직 카카오톡으로만 한다고.
그거 절대 쑥스러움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다수의 친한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맞아. 우리 이매가 쑥스러움이 많아도 사교성이 엄청나다고.
아, 이름이 이매군요. 그런데 두 달에 한 번꼴로 외출하는데 친구가 많다니 그건 의외네요.
친구분들의 이름이 마리오, 링크, 커비, 피카츄, 이타도리 류지, 토니 스타크, 그리고
아, 그런 쪽의 친구들을 말하는 거였구나.
우리 동생 대단하지 않니?
반면교사로서 대단할 것 같네요.
그래, 그래. 나중에 정말 대단한 도깨비로 성장할 거라고.
아, 이거 칭찬으로 듣는구나. 그래서 무슨 책을 찾으시는데요?
그러니까, 어? 어, 저기, 두리? 이매가 부탁한 책 이름이 뭐였지?
그러니까 이 세계는 이미... 죄송합니다. 저도 기억이 잘 나질 않는군요.
너무 정보가 없어서 어떤 책을 찾는지 전혀 모르겠거든요. 한번 그 동생분에게 연락을 해보실 수 없나요?
아, 그러네. 두리, 지금 몇 시지?
지금 오후 3시입니다.
아, 아, 미안하지만 연락은 못할 것 같다.
어째서죠?
오후 3시면 게임을 하는 시간이거든.
도련님이 게임을 하시면 높은 집중력 때문에 전화는커녕 문자 알림조차도 듣지 못하십니다.
그럼 게임을 끝내는 시간이...
아마 아침 6시일 겁니다.
그럼 그 이후에는...
주무시죠. 오후 2시까지.
그럼 또 그 이후에는...
게임을 하십니다.
그럼 또 연락을 못 보겠네요. 게임하느라?
그렇죠.
그럼 또 아침 6시까지 게임을 하고 오후 2시까지 자고 또 바로 게임하고 그 반복이겠네요.
정확하십니다. 그 생활 패턴에서 벗어나는 경우는 2주에 한 번 또는 2달에 한 번이죠.
아, 그 가끔 거실에 나오거나 가끔 산책을 나온다는 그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그 이매라는 도련님 뒤통수 후려치고 싶네요.
에이, 귀여우니까 한 번만 봐줘. <laughs>
지금까지 들은 이망씨 남동생의 얘기 속에서 대체 어떤 부분에 귀여움을 느껴야 하는지 정말로 모르겠거든요. 뭐, 그래요. 그러면 그 카톡에 책 이름을 남기지 않았을까요?
아, 그건 우리 이매가 메모지로 책 이름을 써줬는데 <laughs> 내가 잃어버렸지 뭐야. <laughs>
아, 정말 미쳐 돌겠군.
그래도 알고 있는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뭔데요?
제목이 60자입니다.
아, 제목이 60자구나. 뭐라고요?
확실할 겁니다. 제가 제목의 글자 수를 자세하게 세봤거든요.
글자 수를 자세하게 세기 전에 제목 글자를 자세하게 기억해주세요.
역시 둘이 우리 조직의 브레인이구만.
<laughs> 감사합니다, 누님.
신이시여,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개떡 같은 상황을 겪게 하는 것입니까?
자, 이 정도 정보면 어떤 책인지 알겠지?
퍽이나요! 세계, 이 세계라는 단어가 나올 때부터 예상은 했지만 그 예상을 뛰어넘는 글자 수가 나올 줄이야.
예상을 뛰어넘는 글자 수가 나온다면
도와드리는 게 인지상정.
손님의 곤란함을 막기 위해
이 전당포의 흑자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디멘션 시티의 감초 귀염둥이 상인 메르헨 노벨.
벨? 차원을 뛰어다니는 우리 전당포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진짜 겁나 뜬금없는 패러디라서 뭐라고 하고 싶은데 도움받는 입장이니 가만히 있겠습니다.
메르헨 왔구나. 오자마자 네가 없어서 얼마나 섭섭했다고.
<laughs> 그래? 그나저나 최근에 배달 보낸 데빌 배트는 어때? 잘 쓰고 있어?
아, 물론이지. 지금까지 써왔던 배트 중에서 제일 좋아. 그립감도 좋고 휘두르는 맛도 있고 무엇보다 내 마력을 잘 받아주니까 더더욱 마음에 들어.
다행이네. 개고생한 보람이 있었군.
아, <laughs> 이 누님이 너무 고마워서 그런데 가게 마감하고 같이 맥주 한잔 어때?
그럼 감사히 얻어먹도록 할게.
아, 그래? <laughs> 아, 좋아. 내가 엄청 분위기가 죽여주는 호프집을 알고 있거든. 거기서 마시자고.
그래, 좋아. 기대할게. 그나저나 어떤 물건을 찾길래 글자 수 얘기가 나오는 거냐?
아, 그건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렇게 두리 씨는 사장님께 지금까지의 사정을 설명을 해주었다.
제목이 60자 정도의 책을 찾고 있다고?
정말 웃기지 않아요? 책의 제목이 60자 이상이라는 시점에서 분명 내용도 이상하고 그 작가의 정신 상태가 의심되는 작품일 게 틀림없어요.
그건 안 읽어보면 모르는데 말이야. 그리고 미안하지만 60자보다 더 긴 제목의 작품도 존재하는데 말이야.
60자 이상이라고요? 대체 어떤 정신 나간...
영국의 데니얼 디포 작가가 쓴 조난을 당해 모든 선원이 사망하고 자신은 아메리카 대륙 오리노코 강 가까운 무인도 해변에서 28년 동안 홀로 살다가 마침내 기적적으로 해적선에 구출된 요크 출신 뱃사람 로빈슨 크루소가 그려낸 자신의 생애와 기이하고도 놀라운 모험 이야기, 줄여서 로빈슨 크루소가 그 책이다.
아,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니라 엄청 위대하고 존경받는 사람이군요.
에?
죄송합니다. 그랜절이라도 오지게 박을게요.
아, 예술 점수 10점! 10점이야!
보나마나 이맨 녀석이 밖에 나가기 싫어서 심부름 시킨 거구만.
네, 맞습니다.
그 녀석 이대로 놔둬도 괜찮은 거냐? 내가 알기론 20살도 훌쩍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일이라든가 하다못해 가업이라도 배워야 하는 거 아니야?
가업?
저희 조직인 두억 신이파를 관리하는 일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가업?
솔직히 말하면 내가 보기엔 좀 안타까워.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화염과 냉기 속성의 마력을 수준급 이상으로 다루는 그 모습은 이망 누님과 겹쳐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그 정도라고요? 어쩌다가 방구석에 틀어박혀버린 걸까요?
화염과 냉기를 다루며 다른 조직과 대항하는 그 모습 때문에 연빙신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죠. 저희 조직원들이 도련님이 활약을 할 때마다 연빙신을 계속 외치던 때가 그립군요.
맞아. 정말 많이 외쳤지. 연빙신, 연빙신 하면서 말이야.
그렇죠. 연빙신, 연빙신 하면서 말이죠.
아, 그런 남동생이었는데 왜 그렇게 바뀌어버린 걸까?
아, 방금 그 원인을 찾은 느낌이 드네요.
지금은 옛날의 이매의 모습이 그립긴 한데 지금은 오히려 그 녀석이 밖으로 나가면 걱정이 된달까.
응? 왜죠?
그게 자주 햇빛을 쬐면 왠지 모르게 이매의 몸에 수증기 같은 게 피어오르면서 괴로워하더라고.
뭐지? 정화되는 과정인가?
아, 요즘 햇빛뿐만이 아니라 십자가나 성수에 닿아도 몸에 수증기 같은 게 피어오르더군요.
뭐지? 어둠 속성으로 진화한 건가?
한번 병원에 데려가 봐야 하나.
그거 아마 병원에서 해결 못 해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어쨌든 책에 관해서 잘 알고 계신 메르헨 씨? 이매가 찾는 책이 무슨 책인지 알 것 같아?
제목이 60자인 책이라. 심지어 이 세계라는 단어가 있고.
과연 사장님이 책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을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복의 주인장 팝콘을 튀겨오게나.
난 캐러멜 맛으로.
전 치즈 맛으로 부탁합니다.
당신들 옥수수로 팝콘 튀겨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주세요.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서와 염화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 같은데?
그 단서로 유추가 된다고?
아, 그걸 거야. 맞다, 맞다. 그 제목이었어.
이걸 맞춘다고?
정말 대단하시군요.
그치, 그치. 우리 메르헨은 완전 대단한 녀석이라고.
어떻게 알아낼 수 있었던 거죠?
제목 60자에 이 세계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면 빼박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서와 염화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 잖아.
빼박이고 뭐고 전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구나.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서 염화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 구나!
그렇군요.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서와 염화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 밖에 없었던 거로군요.
아니, 잠깐.
아, 그렇네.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서와 염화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 밖에 없었네.
아, 뭐야, 오늘 미플레임 PTSD 올 것 같아. 분명 성우분들도 걔 극혐할 게 틀림없을 거라고.
그래서 그 책은 있어?
아니, 없는데.
어?
응?
에?
너?
책은 서점에서 찾아야지.
아, 그렇네.
그렇지?
그럼 갈게.
그래.
뭐지?
창작 오디오드라마팀 이든아토.